네, 오늘은 우리 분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알아보실 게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라는 친구인데요. 우리 분사라 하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기능이 있는지는 우리 뒤에서 우리 알아보도록 하고, 일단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로 일단 나눈다 라고 했을 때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가 각각 뭔지를 좀 보도록 합시다. 우리 현재 분사의 형태부터 먼저 볼 건데요. 현재 분사는요, 우리가 동사 원형 뒤에 ing가 붙어요. 다시 뭐가 붙는다고요? Ing가 붙는다. 자, 그러면 이 현재 분사가요, 문장 속에서 어떻게 해석이 되는가를 보려면 첫 번째로 진행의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능동의 의미가 있어요. 다시 진행이랑 능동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진행이랑 능동. 그럼 진행의 의미일 때는 뭐뭐 하고 있는 이라고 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예문도 보시면은 제가 해석을 적어놨는데 The sleeping baby, 여기서 sleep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뒤에 있는 baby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고 있는 아기는 is my nephew, 내 조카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괜찮을까요? 이때 쓰인 ing는 뭐다? 현재 분사다. 그리고 능동의 의미로 쓰일 때는요, 우리가 능동의 의미로 쓰일 때는 뭐뭐 하게 하는 이라는 의미로 쓰이는데 이것도 보시면은 I was watching, 나는요 보고 있습니다. 뭐를요? The shocking news, 충격적인 뉴스를요. 여기서도 지금 shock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뒤에 있는 뉴스를 꾸며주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현재 분사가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거 분사로 넘어가면 과거 분사는요, 우리가 동사 원형 뒤에 ed가 붙는데 ed, 아까 현재 분사는 아까 동사 원형 뒤에 뭐 붙는다고요? Ing 붙는다. 근데 과거 분사는 ed가 붙어요. Ed가 붙어서 우리 의미적으로 봤을 때 완료나 수동의 의미가 있는데 이 중에서 중요한 거는 수동의 의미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완료의 의미부터 먼저 보면 완료는 뭐뭐 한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we collected, 우리는요 수집했습니다. 뭐를요? fallen leaves, 떨어진 잎들이 이미 떨어졌잖아요. 그죠? 이미 떨어졌을 때 fallen이라는 pp 과거 분사를 쓰더라라는 거죠. 앞으로 제가 과거 분사는 보통 과거 분사를 이야기하는 pp라고 자주 얘기할 거예요. 이럴 때는 과거 분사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수동은 보시면요. 지루해진 사람들은요, don't ask questions, 질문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괜찮을까요? 오케이. 그러면 지금 동사의 활용에도 지금 과거분사 쓰이는데 이거 별표 쳐볼까요? 자, 동사의 활용에도 쓰이는데요. 우리가 had 플러스 과거분사 오면은 과거 완료라고 쓰이고, 그 다음에 has나 have 뒤에 과거분사가 온다? 그러면 현재 완료가 되고, 그 다음 be동사 뒤에 과거분사가 온다 그러면 수동태가 되거든요. 다시, 그럼 동사의 활용에도 쓰인다 했으니까 완료도 되는 거고, 완료. 그 다음에 수동태 이렇게 쓰이는 거죠. 괜찮을까요?
네, 괜찮으시죠? 자, 이렇게 주로 동사의 활용에도 쓰인다고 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 쓰이는 애가 누구다? 과거 분사다. 오케이? 그래서 다시 정리해보면 현재 분사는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진행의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능동의 의미가 있으면 이와 대조되게 과거 분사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그렇죠, 완료와 수동의 의미가 있더라는 거죠. 괜찮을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넘어가셔서요. 우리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에 오시면 분사의 역할입니다. 분사는요, 우리가 아까 보셨다시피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 예문 해석하실 때 제가 분사들이 다 뭐를 꾸며주고 있었나요? 명사를 꾸며주고 있었죠. 명사를 꾸며주고 있었죠. 그래서 마치 형용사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러면 이 명사를 꾸며줄 때요, 우리가 분사가 단독으로 쓰일 때는 명사의 앞에서 꾸며줍니다. 명사의 어디서 꾸며준다고요? 앞에서 꾸며준다. 이렇게 한국말로 보시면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럼 예문으로 보실까요? I threw away. 나는 버렸습니다. 뭐를요? The broken. broken이라는 pp가 지금 뒤에 있는 유리잔이라는 명사를 지금 꾸며주고 있잖아요. 이때 지금 broken은 단독으로 쓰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이 단독으로 쓰인 broken이 뒤에 있는 glasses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단독 말고요. 구를 이루어 쓰일 때는 명사의 뒤에서 꾸며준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I'm reading a novel 뒤에 written부터요 조지 오웰까지 묶어가지고 앞으로 novel을 꾸며주는 형태거든요. 여기서 written이 pp고 그 다음 by 조지 오웰 전치사 구가 왔죠. 그죠? 전치사 구가 왔으니까 조지 오웰에 의해서 쓰여진 그 소설을 읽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이때는 이제 구로 이루어 쓰이고 있으니까 이럴 때는 앞 명사의 뒤에서 꾸며준다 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자, 그럼 다시 단독으로 쓸 때는 어디서? 명사의 앞에서. 구를 이루었을 때는 명사의 어디서? 뒤에서 꾸며준다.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뒤에 서술적 용법 넘어가 보면요. 서술적 용법은요, 보어랑 보어로 쓰여요. 보어, 보어. 그러니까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로 쓰일 때를 이제 우리가 서술적 용법이라 하는데 용법의 이름에 너무 크게 연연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그 용법마다 그 세부 설명이 있죠. 뭐 한정적 용법은 명사를 수식한다. 그다음 서술적 용법은 그냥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로 쓰인다. 이런 상세 설명을 아셔야 되는 거지 용법 이름까지 굳이 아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서술적 용법에 보어 보어로 쓰인다 했잖아요. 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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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총사. 그래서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나 행위를 설명하는 주격 보어나 목적격 보어로 쓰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the roof라는 주어가 와 있고요. 그 다음에 be동사 플러스 pp, 아까 무슨 태라 했죠? 수동태라 했죠.
손상 입었다. 뭐 때문에? Because of the thunderstorm. 그러니까 뇌우 때문에, 이제 천둥 번개를 동반한 폭우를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뇌우 때문에 지붕이 손상되었다 라고 쓰이는 거고, 그 다음 we saw, 우리는 봤습니다. We가 주어고 saw가 동사죠. A big eagle, 큰 독수리를요. Flying above us, 우리 위로 올라가는, 날아가는. 그래서 여기서 지금 flying이 big eagle을 꾸며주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괜찮을까요? 그래서 목적어를 지금 꾸며주고 있으니까 괜찮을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뒤에 넘어가셔서 우리 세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로 보셔야 될 거는요, 주의해야 할 분사의 쓰임입니다. 여기서 주목하셔야 되는 거 포인트에 별표 3개 쳐볼까요? 이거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사이의 능동과 수동 관계에 주목하자. 아까 현재 분사가 능동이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수동 관계는 PP였잖아요. 과거 분사. 마찬가지로 제가 밑에 써놨어요. 능동과 진행의 의미를 가질 때는 현재 분사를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수동과 완료의 의미를 지니고 있을 때는 과거 분사를 봐야 된다. 그럼 여기서 의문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아까 선생님 현재 분사가 ing로 끝난다 하셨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ing로 끝나는 게 동명사도 있고 현재 분사도 있는데 이거 그러면 둘이 똑같은 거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다르니까 다르게 썼겠죠, 여러분. 그럼 어떻게 틀리냐면 아까 현재 분사는 명사를 꾸며주거나 아니면은 be동사랑 같이 쓰여가지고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맞죠? 근데 동명사 같은 경우에는 문장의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 말 그대로 명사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명사의 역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구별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 밑에 이제 예외로 나와 있는 게 지각동사라는 게 있거든요. 지각 see, watch, hear, listen to, smell, feel 이런 것들 지금 다 감각으로 인지하는 거잖아요. 감각을 활용하는 동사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를 감각동사라기도 하죠. 그래서 이 지각동사 뒤에 목적어가 오고요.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만약에 능동일 때, 능동 진행일 때 우리가 뭐가 오더라? 동사 원형도 올 수 있고 ing도 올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have나 get이 이제 목적어 과거분사가 왔을 때 이제 have가 이게 사역의 의미를 가질 때도 있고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로 수동의 의미를 가질 때가 있어요. 그럼 사역의 의미를 가질 때는 목적어가 과거 분사 되도록 시키다라는 거고, 만약에 수동의 의미로 쓰인다면 뭐뭐가, 그러니까 목적어가 과거 분사 되는 일을 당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자, 그래서 그 이외에도 keep, find가 5형식으로 쓰일 경우, 5형식은 우리 어떤 형식이었죠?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목적어 보어로 쓰였을 때 여기에 지금 keep이나 find가 이렇게 왔어요. 그럼 이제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사이의 관계가 능동인지 수동인지에 따라서 능동일 때는 ing, 수동일 때는 pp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